네, 오늘 금요 가정기도회 오늘도 우리 가정에 우리가 있는 곳에 임하실 우리 주님을 우리 간절히 소망하며 기도합시다. 지금 같이 기도할 때요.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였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주님의 뜻을 이루어 주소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모임 가운데 임하실, 우리 가정에 임하실 우리 주님을 간절히 소망하며 우리 합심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임재하소서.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 임하셔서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여 주시고 우리 기도를 사용하여 주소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 우리를 부르셨음을 믿습니다. 우리를 기도의 파수꾼으로 세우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아버지 파수꾼들이 깨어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우리의 몸된 교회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기업을 지키시고 자녀 세대를 지켜주시고 우리의 인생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의 기도가 반드시 응답되기를 원합니다. 기적이 나타나게 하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어 쓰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함께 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이름으로 모인 이곳에 약속하신 대로 임재하셔서 오늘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는 우리의 기도에 응답하소서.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통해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네, 오늘 말씀 봅시다. 오늘은 데살로니가전서 5장, 신약성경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절에서 23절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5장 21에서 23절 말씀 찾으셨나요? 신약성경 제 성경책은 333면이네요. 우리 함께 21절부터 23절, 우리 짧으니까 한 목소리를 읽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아멘. 오늘도 금요 가정기도에 동참하신 우리 모든 기도의 종들을 축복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 역사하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성경의 모든 역사는 기도로부터 시작되었잖아요. 그러므로 오늘 우리가 드리는 기도 역시 반드시 하나님의 역사로 나타나게 될 것을 여러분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 확신과 소망 가지고 오늘도 간절히 부르짖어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나눌 성령의 사람 쉬운 두 번째 주제는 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입니다. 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
누구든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죄사함 받은 인생은 구원을 얻습니다. 아멘이시지요? 예수를 믿어 죄사함 받은 인생은 구원받아요. 그리고 그에게는 반드시 주님의 영인 성령이 임하셔서 함께 하시는 거예요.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삶입니다. 주님을 만나 죄사함 받아 구원받은 자에게 주님의 영인 성령이 임하여서 그때부터 주님과 함께 사는 것, 이것이 구원받은 자의 새로운 삶이에요. 그래서 구원받은 자는 이전과 같은 삶을 살 수 없죠. 다시 말해 이전처럼 죄와 더불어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마음에 이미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시지 않기 때문에요. 우리 안에 죄가 들어오는 것을 성령이 보시고 그래 반갑다 하지 않으십니다. 죄가 들어오지 못하도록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도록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그 유명한 고백을 하지요. 로마서 7장 22절과 23절을 보면 이렇게 선포했습니다. 내 속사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즐거워하되 내 지체 속에서 한 다른 법이 내 마음의 법과 싸워 내 지체 속에 있는 죄의 법으로 나를 사로잡는 것을 보는도다. 그렇죠? 바울 안에 이미 임하신 성령께서 바울 안에 죄가 들어오는 것을 용납하시지 않는 거예요. 끊임없이 깨닫게 하셔서 영적 전쟁을 치르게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 싸움에서 이기도록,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기도록, 마치 건강한 사람에게 병원균이나 바이러스가 들어오면 몸에 있는 백혈구가 그들과 열심히 싸우듯이 끊임없이 싸워서 이기는 것처럼 성령 하나님은 우리 마음에 죄가 들어오면 그때 죄를 깨닫게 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끊임없이 영적 전쟁에서 이기도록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언가? 성령께서 도와주시니까 뭐 나는 가만히 있지 이러면 될까요? 아니면 뭐 전쟁이야 뭐 일어나면 싸우는 거니까 문제가 생기면 죄가 들어오면 그때 싸우지 이러면 될까요? 아니에요. 매일의 삶 속에서 죄가 우리 마음에 틈타지 못하도록, 들어오지 못하도록 늘 깨어서 우리의 마음을 지켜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끊임없이 지켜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우리에게 답을 주고 있습니다. 다 같이 21절과 22절을 보세요. 읽습니다. 시작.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아멘. 따라합시다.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라. 그렇죠. 우리가 해야 할 것은 모든 악에서 우리를 지키는 거예요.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서 악이 우리 안에 들어오는 것을 철저히 막아야 되는 것입니다. 좀 더 적극적으로 말하면 우리 마음을 선한 것, 좋은 것으로 가득 채워서 악이, 죄악이 들어올 틈을 주지 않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인 것입니다. 그때 하나님은 어떻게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23절을 보세요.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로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아멘. 우리가 철저히 마음을 지켜서 선한 것으로 우리 마음을 채워갈 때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가 장차 주님 앞에 설 때까지 흠없는 삶을 살게 하신다. 아멘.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진리를 붙들어야 돼요. 뭐냐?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하시는 일은 우리로 하여금 죄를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알려주시는 거예요. 야, 그거 죄야. 야, 그거 안 좋아. 그거 선한 게 아니야. 끊임없이 알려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분별하는 거예요. 죄와 싸워야 돼. 선한 것으로 채우고 죄는 모양이라도 버리는 일, 우리의 마음을 지키는 일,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책임이에요. 이것을 게을리하면 우리는 절대로 이 영적 싸움에서 이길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다윗 보세요. 방심하는 순간, 게을러지는 순간 죄에 싸워서 지잖아요. 무너지잖아요. 마음을 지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부터 매순간 오늘 본문의 명령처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그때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요, 우리로 하여금 장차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우리를 흠이 없는 삶을 살게 도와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를 위해서 늘 깨어 기도하세요. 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을 따라서 힘을 다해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양이라도 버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부탁을 드립니다. 아멘, 아멘. 자, 이 시간에 말씀 붙들고 기도할 때 우리 첫 번째는 주님, 제가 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을 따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는 삶을 힘써 살아가겠습니다. 우리 간절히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결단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을 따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는 삶을 살겠습니다. 주님, 우리 안에 죄가 틈타지 못하도록 늘 깨어서 우리의 마음을 지키겠사오니 주여, 우리의 마음을 붙들어 주소서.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리게 하소서. 깨닫게 하시는 성령을 따라서 날마다 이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당신의 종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주님을 기대합니다. 주여, 우리 가운데 임하여 주셔서 우리를 하여금 영적 싸움에서 승리하는 삶을 지속할 수 있도록 우리 주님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생명처럼 지킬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한 번 더 결단할 때 하나님, 오늘부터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을 따라 살겠습니다. 장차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흠이 없는 삶, 거룩한 삶을 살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거룩한 삶, 흠이 없는 삶을 위해서 다시 한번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기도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주님 앞에 서는 그날을 준비하게 하소서. 거룩한 삶을 살게 하소서. 우리 안에 임하신 성령께서 성령을 따라 살아갈 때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흠이 없게 하시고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거룩한 삶을 살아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하나님께 쓰임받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주님 사랑합니다. 하나님, 우리 안에 임하시옵소서. 역사하소서. 주님을 바라보게 하소서. 주님께 영광 돌리는 당신의 종들 되기를 소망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받아주세요. 받으시옵소서. 주님 찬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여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위로하시옵소서. 나타내 주시옵소서. 주의 영광 영광 되게 하소서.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다시 한번 우리의 마음을 철저히 지키기를 원합니다. 죄를 깨닫게 하시는 성령을 따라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게 하시고 악은 모든 모양이라도 버려서 주님 앞에서는 그날까지 거룩한 삶, 흠이 없는 삶을 지속하는 우리 모든 지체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중보하며 기도할 때요, 우리 첫 번째 중보기도 제목은 우리 치유를 위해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지체 가운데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지체들이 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함께 하셔서 아버지 모든 아버지 질병에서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불쌍히 여겨주셔서 주님을 찾게 하시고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간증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질병의 치유를 위해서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중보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너희 믿는 자들은 병 낫기를 위해서 서로 기도하라고 했습니다. 믿는 자의 기도는 역사 하나님이 크다고 했사오니 주의 시간 간절히 기도할 때 하나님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질병으로 아버지 고통당하는 아버지 두려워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담대함을 주소서. 마음에 담대함을 주시고 소망을 더하셔서 치유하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최은미 권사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강한 손으로 만져주소서. 하나님 고쳐주소서. 주의 손으로 어루만져 주셔서 하나님 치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케 하소서. 우리 김영애 성도 불쌍히 여겨주시고 치유하여 주시고 우리 김영성 성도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여 우리 경연 자매 하나님이여 어루만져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불쌍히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주의 강한 손으로 만져주시고 고쳐주소서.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치유해 주셔야 됩니다. 주께서 만져주셔야 됩니다. 주께서 붙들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여, 질병 때문에 믿음이 약해지거나 질병 때문에 하나님을 의심하거나 질병 때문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이 꺼지지 않도록 우리 더 굳건해지고 더 아버지 간절해지고 더 갈급해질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우리 두 번째로 중보할 것은 우리 맡겨진 영혼들의 구원과 믿음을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주님을 대신하여 주께서 맡겨주신 양들을 우리가 아버지 책임지고 있습니다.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게 하시고 또 우리에게 맡겨주신 주님의 영혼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날마다 눈물로 기도하며 우리가 만난 주님을 전하게 하여 주소서. 그들도 우리처럼 아버지 구원의 복을 누리게 하시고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속히 우리 가운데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맡겨진 영혼들의 구원과 믿음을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귀한 하나님의 종들, 자녀들, 하나님 아버지, 대신자들이 있습니다. 주님, 눈물로 기도하오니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기도하며 주님 구원하소서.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찾게 하소서. 하나님 만나게 하소서. 아버지, 주님의 양들이 있습니다. 주님을 사랑함으로 맡겨진 영혼들 생명을 다해서 양육하기를 원합니다. 제자 되고 제자 삼게 하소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에 속히 이루어지는 가정들 되기를 원합니다. 가족들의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하는 종들이 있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고 역사하소서. 하나님, 맡겨주신 영혼들을 소홀히 하지 않게 하소서. 내 마음에 아버지 솟대와 양떼에 두어서 하나님께 날마다 쓰임받는 영혼을 구원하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우리 세 번째는 우리 복음의 1세대, 또 함께 예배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장기결석 우리 성도들, 하나님 어디에 있든지 아버지 주님을 잊어버리지 않게 하시고 아버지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을 통해 속히 이루어지게 하소서. 집에서 홀로 믿는 우리 지체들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소서. 더 굳건해지게 하시고 아버지 가정의 구원을 위해서 눈물로 기도할 때 저들을 통해서 그들의 가정이 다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복음의 1세대와 강목장의 장기결석 성도들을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 중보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사랑하는 복음의 1세대 또 각 목장마다 아버지 함께 예배하지 못한 우리 사랑하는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들의 믿음을 위해서 기도하며 불쌍히 여겨주소서. 믿음이 약해지거나 흔들리지 않도록 우리 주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만나게 하소서. 하나님 찾게 하소서. 너와 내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이 말씀이 속히 응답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소서. 주님을 사랑합니다. 주님을 경배합니다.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께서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주님의 영광 영광 나타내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성령께서 도와주세요. 하나님 반드시 응답하소서. 반드시 응답하소서. 주여 도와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소서. 아버지, 우리 네 번째는 우리 부모 세대와 자녀 세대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부모 세대 아버지 하나님 힘을 주시옵소서. 자녀를 양육하고 가정을 세우고 맡겨진 일과 사명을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은혜와 능력을 날마다 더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자녀 세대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 되어서는 안 됩니다. 하나님께 헌신하여 쓰임받는 다음 세대, 우리보다 더 귀하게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우뚝 세워지게 하소서. 우리 중고청 자녀들, 우리 아동부 자녀들을 위해서, 우리 또 부모 세대 위해서 우리 간절한 마음으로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께서 세우신 우리 사랑하는 부모 세대, 하나님 우리 믿음의 가장들 믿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소서. 힘을 주세요. 은혜를 더하시고 믿음을 더하시고 가정을 세우고 자녀를 양육하고 하나님의 맡겨진 일들을 감당, 사명 감당, 사역 감당하기에 부족함이 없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소서. 우리 자녀 세대, 우리 아동부, 중고등부, 청년부 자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들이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우뚝 세워지기를 원하며 주여 반드시 세우소서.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 되어서는 안 되지 않아요. 하나님, 반드시 하나님께 헌신하여 쓰임받는 하나님 나라의 다음 세대로 우뚝 세워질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이여 도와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마지막 중보할 것은 예배를 위해서 기도합시다. 하나님 예배 가운데 임재하셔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예배를 섬긴 우리 사역팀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사역팀들 붙잡아 주세요. 우리 예배인도팀, 중보기도팀, 안내팀 축복하시옵소서. 하나님 또 우리 목자와 교사들, 양들을 섬기고 있습니다. 또 설교자들 하나님께서 붙드셔서 말씀과 은혜를 더하셔서 예배 가운데 임재하신 하나님 모두가 만나 변화되고 치유되고 회복될 수 있도록 예배 가운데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배의 은혜, 임재, 사역팀들과 설교자를 위해서 우리 주여 한번 간절히 외치고 중보합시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사랑합니다. 예배 가운데 임하시고 예배 가운데 사용하시고 예배 가운데 회복을 주시고 예배 가운데 은혜를 부어주시고 예배 가운데 만나주시니 감사. 한 영혼도 빠짐없이 주님 만나게 하소서. 우리의 수고가 결코 헛되지 않음을 믿습니다. 예배를 위해서 기도하는 중보팀을 기억하고 예배를 위해 헌신하는 안내팀과 예배인도팀, 우리 목자와 교사, 또 설교자 하나님 붙들어 주셔서 아버지 주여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만드소서, 붙잡아 주소서, 역사하소서. 우리의 수고 헌신을 통해서 일하시고 우리 찬양운행팀 또 아버지 하나님 재물팀도 주께서 붙잡아 주시고 함께 하셔서 아버지 영광을 위해서 쓰임받는 은혜와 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도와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중보를 들으시고 사용하시니 감사합니다. 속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에 우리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 마음에 소원이 있습니다. 눈물의 기도 있습니다. 아버지 주님 앞에 쏟아놓는 통곡의 기도가 있사오니 주여 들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응답하실 주님께 우리의 모든 삶을 내어 맡기며 우리 주여 간절히 외치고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작은 신음에 응답하실 주님, 그래도 하나님 우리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 주님, 하늘문을 활짝 여시고 오늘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여 주소서. 오 하나님, 주님을 믿습니다. 도와주소서. 역사하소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경배하며 찬양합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인도하소서. 나의 아버지요, 주님을 의지합니다. 생명이신 나의 주여, 오 주님, 주님 사랑하며 경배합니다. 주여 아버지 도와주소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며 아버지 경배하며 나아갑니다. 주님만 바라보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하나님 채우시고 인도하소서. 주님을 의지합니다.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전부를 맡기며 드리오니 주께서 불쌍히 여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생명 되신 주여, 나의 소망 되신 주님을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 찬양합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소서. 역사하시고 나타내 주소서. 나의 아버지, 나의 생명이신, 나의 소망이신 주님 아버지요, 우리의 생명 되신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립니다.
하늘도 보시고 이 땅도 만들으신 그 놀라운 사랑, 우리가 잊을 수 없는 그 사랑을 마음을 다하여서 함께 찬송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주님 받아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세요. 불쌍히 여기소서. 하나님, 이 영혼을 주님 손에 맡겨드립니다. 하나님 치유하소서. 이 교회를 통해서 새로 쓰신 아버지의 사랑을 믿습니다. 아버지 영광을 믿습니다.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나의 아버지 주님을 믿습니다. 주님만을 보게 하소서. 주님만을 의지하게 하소서. 아버지 불쌍히 여겨주세요. 아버지 불쌍히 여기시고 함께 하소서. 주님을 사랑하며 주님을 찬양하며 주님을 경배하며 의지하며 나의 아버지여 도와주소서. 우리의 생명이신 하나님 도와주세요. 아버지 이곳에 임하실 주님을 기대하며 나아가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나타내 주소서. 아버지, 아버지 주님을 의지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채워주세요. 아버지 주님을 의지하며 경배하며 나의 생명, 나의 소망, 나의 능력 되신 주님 도와주소서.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오 나의 하나님 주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시고 역사하소서. 우리 아버지, 아버지요, 주님 사랑합니다. 이 교회를 들어서서, 우리 성도들을 들어서서, 우리 교회를 붙여주소서. 아버지, 이 세상에 우리 교회, 우리 아버지요, 도와주시고 주님을 경배하게 하소서. 오 나의 아버지요, 주님 아버지요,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도와주시고 인도하소서. 나의 하나님, 주님을 사랑합니다. 귀하게 들어주시고 인도하시고 함께하소서. 오 나의 생명이시여, 나의 전부 되신 아버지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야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영광 되세요. 당신의 종들 되게 소망합니다. 오 나의 아버지, 주님 사랑합니다. 주께서 받아주세요. 긍휼을 채우셔 주시고 우리의 삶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은 붙들어주시고 아버지 치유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세요. 우리 아버지 채워주세요. 우리 아버지 붙잡아 주소서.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우리를 붙드시고 함께하소서. 아버지 도와주세요. 아버지 담대하게 하소서. 담대하게 하소서. 담대하게 하소서. 우리 하나님 채워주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아버지, 우리의 삶을 맡겨 주님 받으세요. 아버지 주님 앞에 우리의 삶을 맡겨드리고 주님만을 바라보고 주님 사역에 맡기게 하시오. 하나님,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갑니다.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소서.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께 우리의 삶을 주시고 주께서 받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요, 주님 사랑합니다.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사랑합니다. 아버지, 오 주님 사랑합니다. 이곳에 임재하시고 말씀 나타내 주소서. 하나님 아버지요, 보여주소서. 하나님 충만한 손으로 붙드시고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오 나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으로도 갚을 수 없으리. 아들을 보내신.